<laughs> 2020년 1월 22일, 1월 22일 수요일입니다. 13시 40, 한 14시 정도 가까이 다가옵니다. 14시. 13시 55분, 53분. 오늘은 기존의 정치꾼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기존의 정치꾼들 이승만, 박정희는 빼고요. 박정희 이후부터입니다. 전두환 때죠. 이승만, 박정희가, 이승만께서 대한민국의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께서 대한민국의 큰 나무라는, 대한민국의 나무라는 것을 심었다 하면, 박정희는 그 대한민국의 나무에 열매를 맺게 해준 분이 박정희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나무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지는 단계에서 열매를 자라게 했죠. 경제를 이렇게 세웠습니다. 이렇게 세우는 그 주축돌이었죠, 박정희가. 그 다음에 전두환 대통령이 나와가지고는 그 대한민국의 이승만이라는 나무를 심고 열매를 맺게 했는데, 그 열매를 전두환이가 확 퍼뜨렸습니다. 퍼뜨리고 퍼뜨리고 열매를 퍼뜨리면서 많이 따먹었죠. 표현을 하자면 많이 퍼뜨리고 많이 따먹었습니다. 그 원바탕이 이승만과 박정희였습니다. 인정하시죠? 그 정도는. 그리고 노태우. 박정희 시절 때만 해도 대한민국의 정치 대통령을 뽑는 전두환 때까지 그렇습니다. 직선제. 직선제가 아니고 간선제. 간선제가 선거인단 500명, 선거인단 500명이 투표를 해서 대한민국 대통령을 뽑는 것이었습니다. 선거인단 500명. 그래서 해오다가 노태우 때 간선제에서 직선제로 바뀌었습니다. 바뀌어가지고 투표가 국민들 개인 투표가 되었지요. 그래서 흘러내려왔는데 그때부터가 잘못된 겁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권력 싸움이었죠. 정권 싸움. 여가 권력 잡느냐, 야가 권력 잡느냐. 그때부터 대한민국 정치는 권력 싸움. 민생들, 국민들을 위한 정치는 그냥 공약일 뿐, 공약만 걸어놓고 자기들 누가 권력 잡느냐, 여냐 야냐, 좌파냐 우파냐, 보수냐 진보냐, 이렇게만 흘러간 겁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부익부 빈익빈, 분배 실패, 나라 예산 누가 권력 잡느냐에 따라서 선심성으로, 오로지 권력을 잡기 위해서 선심성으로 지방세, 국세 이분화시켜가지고 국민들을 호도하고 현혹해가지고 국가 예산 이때까지 거들냈잖아요. 거들. 쉽게 말해서 거들냈지 않습니까? 이때까지 정치를 보면은 국민들이 그걸 알아야 돼. 이 정도는 알아야 되고, 이 정도 알았을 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결정을 해야죠. 계속 이런 식으로 갈 거냐? 계속 권력 투쟁으로 갈 거냐? 여냐 야냐? 아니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것이냐, 바로 잡을 것이냐. 이승만, 박정희한테 면목이 있습니까? 그 후로 더 올라가서 우리 조상들한테 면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누구 책임입니까? 지금에 와서는 국민들 책임입니다. 그 도둑놈들의 책임이 아닙니다. 기존의 정치인, 정치꾼들, 여야 아직도 믿으시겠습니까? 아직도 더 썩어야 됩니까? 언제까지 썩어야 됩니까? 이제는 좀 깨어날 때 안 됐습니까? 이제 깨어나야죠. 어떻게? 판도라의 상자를 확실하게 열어야 됩니다. 판도라의 상자는 뭡니까? 이 정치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이 상자의, 대한민국의 정치의 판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상자의 키를 가진 사람이 나왔습니다. 누구십니까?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30년 전부터 사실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정치 판도라의 상자를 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왔다고요. 30년 전부터. 그게 지금 올 것이 더 드디어 왔습니다. 2020년 4월 15일 판도라의 상자를 키를 열 수 있는 키를 들고 나온 사람이 나왔단 말입니다. 국가혁명 배당금당. 이 배당금당이 키입니다. 키. 33정책. 배당금당의 33정책. 이 판도라의 상자를 열 수 있는 키. 그 대표가 허경영입니다. 33정책. 중산주의 이꼬르 모든 국민이 중산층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30년 전에 떠들었던 허경영 총재님의 이게 바로 공중부양입니다. 공중부양. 몸으로 뜨는 게 공중부양이 아니고 빈민층, 서민층 모든 낮은 어려운 빈민층들을 공중부양시킨다 이 말이죠. 중산주의로 올린다 이 말입니다. 끌어올린다 이 말이다. 차상위층, 상위층, 최상위층들은 얼마 안 됩니다. 1%, 몇 프로밖에 안 됩니다. 이 민주주의 말로는 1%가 99%의 모든 자금을 다 그냥 흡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민주주의의 결론입니다. 결론.
1%가 99%의 부를 다 가져가는데 그게 정당합니까? 이 분배가 맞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모든 국민이 중산층이 돼야 되는 거라. 이게 33정책 중산주의라는 겁니다. 모든 국민이 중산층이 되는 길. 이게 국가혁명배당금당의 33정책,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키입니다. 키를 열어줄 분이 허경영 총재님이시고, 때가 왔다. 대한민국의 정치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때가 왔다 이 말입니다. 밖에서 지금 <clears throat> 불이 났다고 밖에서 초인종을 누르고 있지 않습니까? 초인종 소리를 듣고 나와봐야지. 일단은 어떤 사람이 초인종을 누르나 일단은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집에 불이 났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가? 국가혁명배당금당 33 정책이 나왔으면은 그 초인종으로 누르면은 누가 왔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인간으로서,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게 기본 아닙니까? 집안에 아파트에 불이 났는데 초인종 소리도 못 듣고 누가 씨부리든가 말든가 누가 떠들든 말든 그냥 다 죽을 거예요. 집에서 불이 났는데. 그게 대한민국 국민들입니까? 이때까지 그리 살아왔으면 이제는 귀를 열고 눈으로 확인하고 내가 직접, 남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일단 내가 알아야 됩니다. 내 개개인이 알아야 됩니다. 왜? 투표는 개개인이 하는 거기 때문에. 투표할 때 의논해서 합니까? 아니잖아요. 할 수 없잖아요. 내 개인의 주권을 뭐 남하고 의논해서 합니까? 찍기 전에는, 선택하기 전에는 의논할 수 있겠지. 들을 수도 있고. 찍을 때는 내 혼자 찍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게. 저도 이때가 투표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이때까지. 왜? 대통령 같은 사람이 없었고 당 같은 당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탄허 스님이니 뭐 남사고의 개감유령이니 막 지금 뭐 전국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 떠들고 있는 거 말 있잖아요. 떠드는 말. 종교에서 떠드는 말. 판 밖에서 나오는 거야. 판 밖에서. 여야 안에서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야 안에서 혁명을 할 수도 없고 혁신을 할 수도 없고 개혁을 할 수도 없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지금은 혁명을 아니면 안 됩니다. 다 뜯어 고쳐야 돼. 모든 걸 이때까지. 망조로 왔잖아요. 지금 눈으로 현실을 보잖아요. 극조로 왔잖아. 극한대로. 부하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이 극과 극이 왔잖아요. 지금 이제. 뜯어 고칠 때가 됐다 이 말이지. 다시 분배를 결정하자 이거라. 이래 가다가는 몰락이라 몰락. 1%만 잘 살고 99%는 몰락이라니까. 이 판 밖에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판 안에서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왜? 여야 정치인 300, 정치꾼들 300명 싹 다 똑같은 사람들이라. 지구가 정권 잡으면 열로, 이쪽으로 정권 잡으면 열로, 다 똑같은 인간들이라 말이지. 그 안에서는 판 바꿀 수가 없다 이거지. 판 밖에서 새로운 정치이지만은 안철수가 말하는 새로운 정치가 아닌 완전한 새로운 정치, 30년 전부터 들고 나온 허경영 총재님의 중산주의 정책, 33 정책, 모든 국민이 다 중산층이 되는 국가혁명배당금당의 33 정책, 이것이 판 밖에서 온다 이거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제발 긴 잠에서 깨어나 주십시오. 한국 사람은 아주 잠은 잘 잡니다. 잘 쏟고, 예? 여에 쏟고 야에 쏟고 국회 정치인 300명들한테 쏘아봤잖아요, 이때까지. 쏙는 사람이 바보입니까? 사기치는 사람이 바보입니까? 속는 사람이 바보잖아요. 한두 번 속아야지. 70년 속았으면 된 거 아닙니까, 이제? 얼마나 더 속으려고? 한 700년 썩어볼라요? 썩을 수는 있겠습니까? 사라지고 없는데. 살아있을 때 바꿉시다. 살아있을 때. 각자 개인이 나만 생각하지 말고 대한민국 전체, 세계 전체, 우주 전체를 크게 봐야 됩니다. 나만 보면 안 됩니다. 나부터 일단 알아야 되니까. 일단 내가 살아야지.
그건 있는 사람들 생각이고, 자기만 살만하다고 정치 바꿀 마음 없다. 그거는 몇 프로 안 됩니다. 1%밖에 안 돼요. 99%는 나도 좀 살기 힘들어. 살기 좋은 사람은 알아서 택하세요. 살만한 사람들은 안 택해도 돼. 80%만, 99%만 바뀌면 되니까. 나머지 5% 뭐 상위층, 최상위층들은 필요 없어요. 그 사람들은 따라오게 돼 있으니까. 싫으면 나라 떠나는 거지. 돈 많은데 뭐 대한민국에서 꼭 살 필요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생각할 필요 없고, 그런 사람들 살만한 사람들은 자기 알아서 미국 가서 살든 어느 나라에 살든 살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들이고, 대한민국을 뜰 수 없는 99%의 서민층이 이 나라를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키를, 판도라 상자의 키를 여는 국가혁명배당금당 33정책의 허경영 대표님을 우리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힘을 줘야 됩니다. 그 힘이 뭡니까? 개인의 투표권을 확실히 행사합시다. 이번에 이때까지 선거는 <clears throat> 투표하는 사람이 저 역시도 마찬가지지만 대한민국에 투표하는 사람들은 거의 한 40% 됩니다. 40%. 5, 60%들이 이때까지 찍은 겁니다. 대한민국의 부동수표 40%는 21대 총선 4.15 지금 나오는 4월 15일 이때 총동원해서 판도라의 상자의 문을, 판도를 완전히 바꾸는, 대한민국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그런 키를 들고 있는 국가혁명배당금당 33정책 허경영 대표, 총량질량의 법칙입니다. 한꺼번에 쏟아부읍시다. 그냥 한 방에 바꿔버립시다. 기존에 투표 안 한 저를 비롯해서 투표 안 한 40%, 지금 현재 정권 잡고 있는 민주당이 30%, 반대당 30%, 거기서 떠그리도 다 빠져나올 겁니다. 20%, 20% 잡으면 뭡니까? 40%에 80이잖아요. 80% 나옵니다. 최하 80%. 80%면 대한민국은 바뀝니다. 어떻게?
지상 천국으로, 지상 낙원으로, 전 국민이 중산층이 되는 지상 낙원으로 바뀝니다. 이 기회에 나라의 도둑놈들, 이때까지 도둑놈들 싹 다 잡아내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좋은 세상. 좋은 세상은 우리 국민들이 깨어날 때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판도라 상자의 키를 여는, 키를 잡고 있는 국가혁명배당금당 삼상정책, 이 판도라의 상자의 키입니다. 좋은 세상을 한번 바꿔봅시다. 여기까지.